오늘 풀어볼 문제는 모의고사 18번 문항이고요. 그래서 문제를 한번 읽어보면 그림과 같이 1보다 큰 두 실수 AK에 대하여 곡선 y는 ax제곱 플러스 k와 직선 y는 3x 플러스 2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그 다음에 점 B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곡선 y는 로그 a의 x 플러스 k와 만나는 점을 C, 그 다음에 y는 3x 플러스 2가 y축에 만나는 점을 D. 힌트는 AB와 AD가 같고 BC랑 CD가 같을 때 A와 K 값을 구하라, 이런 문제인데, 일단 이런 문제에서 무조건 먼저 해결해야 될 게 지수와 로그와의 관계죠. 우선은 지수와 로그와의 관계가 역함수이기 때문에 일단 얘도 역함수 관계냐 이렇게 먼저 물음표를 던져야 되고, 만약에 역함수 관계면 무조건 얘는 y는 x 그래프를 그려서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딱 보니까 역함수 관계죠. x축 방향으로 이동, 얘는 y축 방향으로 이동을 딱 돼 있기 때문에, 그래서 y는 x 일단 그려놓고 시작합시다. y는 x. 그럼 가장 쉬운 문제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B와 C에 대한 대칭성을 이용해서 푸는데, 왜 B와 C가 대칭이냐면 여기서 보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힌트만 줬어요. 이 말 자체가 기울기가 1인 거와 수직관계로 정확하게 접힌다는 소리죠. 그래서 대부분 BC의 좌표 중에 하나를 미지수로 지정을 해서 y는 x 대칭을 시켜서 XY 좌표로 바꿔서 문제를 푸는데, 얘는 좀 다르게 한번 봐보게요. 뭐 다르게 뭐 특별한 게 아니라 지금 뭐 여기 힌트가 AB랑 AD가 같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D의 좌표가 일단은 이 직선에 대한 y 절편이기 때문에 0,2. 그러면 여기 좌표보다는 여기 좌표를 잡아가지고 1대2를 풀면 더 쉽게 좌표가 잡힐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가 p, 우선은 여기다 넣는 것보다는 직선에다 넣어볼게요. 3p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식이 하나 나와야 되겠네. A 좌표 때문에 여기다가 p를 넣은 거랑 여기다 p를 넣은 게 같아야 되죠. 즉 a의 p제곱 플러스 k랑 3p 플러스 2가 같다는 식이 하나 나와야 되고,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지금 보면 길이가 같다 하기 때문에 여기 좌표가 바로 2p가 잡히는 거죠. 그럼 여기다 넣어버리면 바로 좌표가 좀 더 쉽게 구해지겠네요. 이렇게. 그러면 보자마자 얘에 대한 y는 대칭성을 이용하면 여기 C의 좌표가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얘의 좌표도 지수에 들어갈 수도 있고 얘 좌표는 로그에 들어가면 되겠죠. 그러면 요것만 넣으면 되겠네요. 한번 넣어볼까요? 2p는 로그 A에 6p 플러스 2 마이너스 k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지금 힌트를 하나 덜 이용한 게 하나 있는데 요거죠. BC랑 CD가 같다는 거. BC랑 CD. 근데 여기 이미 뭐 무슨 삼각형이 보여버리죠. 이 두 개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인데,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을 때는 무조건 꼭지각에서 수직을 내리죠.
근데 얘로 꽂힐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어찌 보면 지금 1대1이 됐기 때문에 이 A라는 점에 딱 정확하게 이등분선이 되다 보니까 여기가 수직 이등분 될 수밖에 없죠. 그러면 이제 그래프다 보니까 수직이라는 뜻이 들어갔기 때문에 얘가 기울기가 3이기 때문에 얘는 당연히 그 곱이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겠죠. 그래서 C의 좌표가 야고 A의 좌표가 야기 때문에 이 두 개의 기울기를 좀 써보면 6p 플러스 2 마이너스 p 2p 마이너스 3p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다. 그러면 5p 플러스 2 여기는 마이너스 p 마이너스 2 밑에다 음수를 보내서 크로스로 고려해버립시다. 그러면 5p 플러스 2는 3p 플러스 6 넘어가면 2p가 4, p 값이 2가 나와버리죠. 그럼 p가 2가 나오면 솔직히 좀 마음이 편하죠. 왜냐하면 점의 좌표가 나왔기 때문에 이 점도 좌표가 나와버리고 이 점이 나오면 이 점도 좌표가 나오기 때문에 좀 더 해볼까요? 만약에 p가 2이기 때문에 우선은 첫 번째 식 여기다가 일단은 p를 넣을 수 있겠죠. 그럼 a에 2제곱 플러스 k가 8 이렇게 하나씩 나오겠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든 여기든 제가 정리해 놓은 건 지금 보면 여기거든요. 지금 보면 여기에다가 이제 또 p를 넣으면 4는 p가 2이기 때문에 로그 a에 여기서 보면 14가 되겠네요. 14 마이너스 k 당연히 보자마자 지수로 고쳐볼까요? A의 4제곱이 14 마이너스 k 그럼 얘랑 얘랑 두 식을 연립하면 최종적으로 a와 k가 구해지면서 문제풀이가 끝나겠네요.